여러분 교회 나오면 그냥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영혼이 잘 될 것을 믿으십시오. 범사에 잘 될 것을 믿으십시오. 강건하게 될 것을 믿으십시오. 예수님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속에 와 계신 것입니다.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와 계신 것입니다. 그 때문에 여러분의 과거를 예수님이 다 청산했습니다. 과거를 묻지 마십시오. 과거를 물으면 안 됩니다. 나는 요사이 대통령 선거에 과거를 자꾸 묻는데 아주 싫어해요. 과거 너 아버지가 어쩌면 너 조상이 어쩌면 그런 걸 왜 자꾸 묻습니까? 현재 사니까 현재 어떠한 일을 할 수 있는 그것이 중요하지. 과거의 조상 탓으로 돌리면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? 예수님은 여러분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. 과거를 물으면 내가 다 청산했으니 묻지 마라. 너는 지금부터 새 출발이다. 지금부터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다. 과거를 묻지 마라. 여러분도 과거를 탄식하지 마십시오. 과거를 묻지 마십시오. 지금 예수님이 여러분과 같이 계시니까 지금 예수님과 함께 큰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십시오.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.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해주실 것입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